상공에서 바라보면 언제나처럼 보이는 남극이지만 얼음 아래 바닥에 큰 구멍이 두둥실 열려있는 것이 최근의 연구에서 보고되고 있다. 이 구멍은 대량의 얼음이 녹아 바다로 유출해서 생긴 구멍이라고 한다. 남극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스웨이츠 빙하의 지하에 백사십억 톤의 얼음 덩어리가 소실. 거대한 바다 얼음인 북극과는 달리 남극은 땅이 있다. 극한의 남극이기 때문에 두꺼운 얼음의 층은 바닥에 단단히 달라붙어 있는 이미지도 있지만 의외로 이 얼음 아래에서는 상상을 초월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 남극의 구덩이 지역에 있던 얼음이 녹아 바다로 흘러갔다는 것이다. 나사 제트 추진 연구소를 비롯한 국제연구팀이 최근 과학 잡지 사이언스 어드밴시즈에 발표한 연구에서는 남극 서부의 스웨이츠 빙하, 스웨이트스 글레이셔 빙하의 융해와 해안선의 후퇴가 예상을 뛰어넘는 속도로 진행되고 있음을 보고하고 있다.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스웨이츠 빙하에서 수집된 관측 위성 데이터와 얼음을 투과하는 레이더를 장착한 항공기로 남극과 북극을 관찰한 나사의 프로젝트 오퍼레이션 아이스브릿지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한 연구팀은 최근 삼 년간 스웨이츠 빙하의 지하에 백사십억 톤의 부피의 얼음이 사라지고 있음을 밝혀냈다. 면적으로 따져 미국 뉴욕 맨해튼 섬의 삼분의 일로서 높이가 삼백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얼음 덩어리가 없어져 버린 것이다. 지하의 얼음의 융해뿐만 아니라 스웨이츠 빙하의 해안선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매년 사백 미터였지만 이후 매년 팔백 미터씩 깎여서 후퇴하고 있으며 주위에 부유한 얼음 덩어리는 올해 이백 미터 깎였고 한편 주변 이외의 얼음 덩어리도 연 삼백 미터 후퇴하고 있어 남극 대륙 전체로는 올해 이천오백이십억 톤의 얼음이 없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몇 년 동안 스웨이츠 빙하는 아래의 암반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지 않은 것이 아닌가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신세대의 관측위성 덕분에 간신히 남극의 내용을 알 수 있었습니다. 라고 나사 제트추진 연구소의 과학자 에릭 리그노트 씨는 말한다. 즉 남극의 땅과 빙하층 사이는 일부 셔벗 모양으로 되어 있어 비교적 쉽게 바닷물에 침식되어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남극 가장 깊은 부분의 얼음 덩어리의 용해, 유실을 초래하고 있는 것이다. 스웨이츠 빙하의 완전 소멸로 해수면은 약 육십오 센티미터 상승. 이번 조사에서 드러난 지금까지의 빙상과 해양의 동태 모델에는 맞지 않는 새로운 측정값을 나타내는 복잡한 패턴은 춥고 한편 따뜻한 남극 환경에서 물과 얼음이 어떻게 상호작용할지에 대해 우리가 더 겸손하게 배울 필요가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우리는 이 남극 해안선의 후퇴 위 다양한 메커니즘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빙하 아래의 공동 위 크기는 남극의 얼음 덩어리의 융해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 많은 열과 물이 빙하와 지상 사이에 들어갈수록 얼음은 더 빨리 녹습니다. 라고 나사 제트추진 연구소의 피에트로 미리로 씨는 설명하고 있다. 스웨이츠 빙하의 얼음이 녹는 복잡한 메커니즘에 대한 연구들은 새로운 사실을 배우게 되었다지만 한편으로 그 잔인한 사실은 스웨이츠 빙하가 녹으면 세계의 약 사 퍼센트의 해면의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다. 또한 만약 스웨이츠 빙하가 완전히 사라지면 세계 해수면은 추정 육십오 센티미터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하지만 그것은 최악의 시나리오도 아니다. 스웨이츠 빙하는 실제로는 더욱 내륙에 인접한 빙하와 얼음 덩어리가 존재한다. 만약 가장 깊은 부분의 얼음 덩어리까지 침식이 진행하면 육십오 센티미터의 해수면 상승에 그치지 않는 귀결을 맞이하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다. 다음 세기의 세계적인 해수면 상승을 말하는 것은 바로 이 스웨이츠 빙하의 스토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라고 미국 뉴욕 대학의 지구과학자 데이비드 홀랜드 씨는 지난해 워싱턴 포스트에 말했다. 즉 스웨이츠 빙하의 융해는 남극의 빙하의 앞으로의 미래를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다. 꾸준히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되는 지구 온난화는 마침내 남극과 북극에 그 마술을 펼치고 있는 셈이다. 향후 삼 년에서 또한 얼마나 얼음이 손실될 것인가? 또한 상승한 해수면이 세계에 어떤 재앙을 초래하는가? 게다가 빙하기의 위기도 함께 방문하고 있다. 어쨌든 지구 환경의 지각 변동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은 것은 명백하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